안녕하세요, 정우성입니다. 자, 주말 잘 보내고 계십니까? 자, 10월 들어서 글로벌 특히 미국에서 고금리가 장기간 유지가 될 것으로 전망되면서 지수 하락세가 지속되고 있습니다. 코스피는 지난주에만 4%, 코스닥은 8% 가깝게 급락하는 등 하락세를 보이고 있죠. 개별 종목들은 지수 하락에 영향을 받지 않을 수가 없겠는데요. 다음 주에 매크로 변수 불안감이 진정세가 이루어진다면 이브이첨단소재를 비롯하여 2차전지 관련주들의 재차 반등 기조가 다시 한번 형성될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지난 화요일 리튬 가격 반등에 따른 상한가를 기록한 이후에 4,770원 고점에서 지금 20% 가까운 반락을 보이겠죠. 3,400원과 3,700원대는 그동안의 지지라인으로서 여러분들은 해당 가격 내에서 매수 비중을 늘려가시면서 홀딩하시고 제가 드리는 전략과 함께 텔레방에서의 타점까지 공유해 가신다면 다시 한번 지난주 초처럼 급등 수익을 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오늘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항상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가 저희 채널 성장은 물론이고요. 자, 제가 영상을 제작하는데 많은 힘이 됩니다. 자, 부탁드리겠고요. 여러분들을 위해서 알림 기능까지 설정해 놓으시면 제가 이브이첨단소재 업로드해 드릴 때마다 자동으로 팝업이 됩니다. 여러분들은 편한 시간에 클릭하신 후에 시청하시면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이브이첨단소재 제 영상 보시고 항상 투자 전략, 특히 세부적인 매매 전략 수립하시는데 도움 많이 받으시라고 제가 구독과 좋아요, 알림 기능 말씀드린 이유가 되겠죠. 자, 이브이첨단소재 리튬 가격 반등세에 힘입어서 핵심 광물들이 니켈과 구리를 비롯해서 이렇게 이브이첨단소재의 앞으로 향후 성장성과 실적에 모멘텀을 줄 수 있는 이런 핵심 광물들이 반등세를 같이 보이고 있다는 점이 상한가까지 기록하게 하는 중요한 모멘텀이 되고 있죠. 여러분들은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실질적인 대주주인 온시형제의 큰 그림을 영상을 통해서 아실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은 이브이첨단소재의 지분 투자와 함께 앞으로 향후 성장성을 2차전지 핵심 광물 쪽에서 어떻게 가져가고 또한 이브이첨단소재만의 경쟁력과 함께 주가가 급등할 수밖에 없는 이슈에 대해서 자세히 말씀드리니까 영상 끝까지 보시고요. 아무쪼록 제 영상이 여러분들 이브이첨단소재 투자 전략 수립하시는데 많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난 8월 4일 주가 급등을 가져왔던 고순도 구리 국내 공급 계약 유통사업 신사업 순항을 보겠습니다. 자, 이브이첨단소재는요, 고순도 구리인 전기동 국내 공급하는 계약을 홍콩 W사와 국내 A사를 통해서 체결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브이첨단소재는 2분기에 콩고산 구리 500톤을 싱가포르 소재 H사를 통해서 국내 D사에 공급 예정으로 유통사업을 진행 중이고요. 이번 잠비아산 구리 계약을 통해서 수입처 및 수입 루트의 다변화와 함께 안정적 유통이 가능하도록 사업을 진행해 나갈 것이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자, 2022년 전체 구리 수요 2,560만 톤 중에서 25%인 자, 643만 톤이 에너지 전환용으로 추정되고 있는데요. 앞으로 에너지 전환 비중이 절반 이상을 차지할 것으로 전망된다고 하고 있습니다. 자, 앞으로 전기차 성장과 함께 구리 수요 또한 급증하지 않겠습니까? 이러한 부분에서 앞으로 신사업 확장을 통해서 EV 첨단 소재가 수익성 다변화를 도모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EV 첨단 소재 관련해서 자, 지금 온시 형제가 많이 회자가 되고 있죠. 자, 당연하죠. 다이나믹 디자인이라는 자, 계열사를 EV 첨단 소재가 지분을 갖고 있고요. 자, EV 첨단 소재 넥스턴 바이오, 스튜디오 산타크로스, SL 에너지, 자, SL 홀딩스 컴퍼니, 그 뒤에는 실질적으로 온시 형제가 갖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EV 첨단 소재와 다이나믹 디자인 앞으로 키워나갈 그러한 기업이고요. 당연히 자, 인도네시아 니켈 관련해서 자, MOA를 맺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에 협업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러한 사업을 추진할 수밖에 없는 그러한 필사적인 그런 구도를 갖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죠. 다이나믹 디자인 성장과 함께 자, EV 첨단 소재와 이러한 그룹 전체적으로 그룹에 사활이 걸려 있을 정도로 그러한 막 중차대한 그러한 국면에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 다이나믹 디자인은요. 자, 인도네시아 니켈 광물 사업 신성장 동력을 확보하고 있죠. 자, 지난 67%를 지분을 취득하면서요. 최대 주주의 지위를 획득했습니다. 자, 광물 탐사권은 물론이고요. 자, 니켈 관련 사업 전반을 진행해온 회사와 함께 이러한 니켈 매장량이 가장 많은 지역에서 다이나믹 디자인이 단순 투자가 아닌 장기적 측면에서 신성장 동력 사업으로 삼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중장기적으로 사업 다각화를 진행해 나갈 것인 이러한 부분에서 MOA가 구속력이 있는 계약이기 때문에 다이나믹 디자인 그리고 EV 첨단 소재가 자, 소홀히 할 수 없는 그러한 인도네시아 니켈 관련한 사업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죠. 당연히 자금 조달면이라든지 앞으로 그룹 전체적으로 자, 다이나믹 디자인을 키울 수밖에 없는 그러한 필사적인 운명, 그러한 전환점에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러한 부분이 앞으로 다이나믹 디자인과 EV 첨단 소재가 주가가 갈 수밖에 없는 그러한 모멘텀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최근에 외국인이 개인들이 손절매할 때 145만 주를 매수한 이유를 상상해 보시면 되겠죠. 자, EV 첨단 소재가 투자한 대만 프로로짐이죠. 자, 전고체 배터리 제조업체입니다. 자, 세계에서 가장 큰 회사이죠. 이러한 부분에서 지금 프랑스 대통령과 기가팩토리를 발표했습니다. 자, 7조 5천억, 7조 5천억이죠.
이러한 부분에 엄청난 대규모의 공장을 짓기로 한 프랑스 마크롱 대통령과 빈센트 양 프롤로지움의 CEO죠. 이렇게 촬영까지 했습니다. 앞으로 2031년에 연간 약 75만 차량의 배터리 공급 가능한 60기가와트시의 생산 능력을 확보할 방침입니다. 자, 전고체 배터리 공장 7조 5천억 투자해서 2026년부터 가동을 시작할 계획이죠. 자, 5년 뒤에 이렇게 큰 규모의 양산, 대량 양산 체제를 갖추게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프롤로지움은요. 자, 최근에 독일 말레와 함께 전고체 배터리 협력을 하고 있죠. 자, 말레가 어떤 회사입니까? 1920년 설립된 독일의 가장 큰 자동차 부품 회사입니다. 자, 전 세계 30개 나라에서 지금 16개 연구개발센터와 함께 160개의 생산기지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엄청난 큰 회사이죠. 자, 지금 연매출 규모가 16조입니다. 자, 이러한 기업과 지금 이브이첨단소재가 투자한 프롤로지움이 독일 말레와 함께 그러한 파트너십을 구축해서 앞으로 진짜 프랑스를 비롯해서 자, 북유럽 쪽에 지금 공장을 추가 증설, 기가팩토리를 짓기 위해서 지금 사전 작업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주식을 하시는 분들께 엄청 중요한 정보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자, 바로 우리 구독자님들을 위한 무료 이벤트 제가 딱 한 달만 진행할 거고요. 실제로 여러분들께서 구독만 인증해 주시면 제가 매일마다 하루에 딱 한 종목 콕 집어서 상한가 예정 종목을 무료로 공유해 드리고 있습니다. 정말 많은 분들이 참여해서 실제로 크게 박살났던 계좌가 드라마틱하게 빨간불 가득한 계좌로 바뀌는 것을 직접 경험했고요. 제가 어떻게 급등 종목을 딱 집어서 알려드리냐 하면요. 바로 동시호가 시간대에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겁니다. 자, 동시호가 시간 8시 40분부터 9시까지죠. 자, 이 시간대 같은 경우에 세력들의 이상수급이 제대로 들어오는 시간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골든타임 시간만 잘 이용한다면 8시 40분부터 9시 사이에 정확하게 제가 세력들의 물량을 포착해서 급등 전망 종목에서 급등 확실 종목으로 바뀌는 바로 그 타이밍에 상한가 갈 수밖에 없는 종목만 골라서 여러분들께 문자 발송 보내드릴 겁니다. 자, 실제로 제가 이렇게 무료 문자 사이트를 통해서 보내드리고 있고요. 이 종목 같은 경우에 자, 매수가, 매도가, 그리고 추천 사유까지 이렇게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푸른기술 시초가 7,980원에 시작했는데요. 자, 어떻게 됐죠? 자, 상한가 30% 10,400원까지 갔습니다. 상한가 제대로 적중해 주었죠. 자, 그리고 제가 운영하는 텔레그램방을 사칭하시는 분들이 요즘 많이 늘어나서요. 제가 새로운 텔레그램방을 이렇게 비공개로 우리 구독자님들만을 대상으로 해서 오픈하게 됐습니다. 자, 현재 6,926명 이용 중이시고요. 지금 문의 주시고 입장하시는 분들은 충분히 입장 가능하십니다. 자, 제가 9,000명까지만 가입해 드리려고 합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빠르게 입장하시는 것이 좋겠죠. 그리고 비공개로 운영하는 방인 관계로 신청 주신 분들께 제가 비번 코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여기에 보시면 제가 푸른 기술 종목을 수요일 장 시작 전 8시 37분에 우리 텔레그램 방에 들어와 계신 분들에게 알려드리는데요. 정확하게 푸른 기술, 자, 시초가 이후에 상한가까지 갔죠. 자, 우리 텔레그램방에 들어오셔서 종목 받아가시고 참여하신 분들은 편하게 상한가 수익 챙겨가셨습니다. 정말 축하드리고요. 자, 이렇게 제가 문자로 상한가 종목 알려드리고 있고요. 텔레방으로는 추가적인 수익까지 얻어가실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원금 회복하시려는 분들 꼭 참여하시고요. 자, 이렇게 되면 200만원 하던 계좌가 자, 2천만원 계좌가 되는 거 어렵지 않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제가 전체 문자를 통해서 문자로 매일마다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구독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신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진입 타이밍부터 시작해서 가격 범위, 자, 자세한 공유 방법 도와드릴 텐데요. 매일마다 전문가가 추천하는 종목 문자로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어렵지 않습니다. 저희 구독자님들께만 진행하는 무료 이벤트다 보니까요. 자, 구독 인증만 해주시면 되는데요. 자, 구독 인증하는 방법 간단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보시는 영상 우측 하단에 있는 구독, 좋아요 버튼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제가 여러분들께 개인 전화번호를 오픈해 놨는데요. 010-8256-8243번호로 여러분들이 문자로 답장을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요즘에 통신사 스팸에 걸려 있어서 번호가 전체 문자 발송에는 누락되어 있는 경우가 빈번하게 발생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기존에 저한테 구독이라고 문자를 보냈는데 아직 하루에 한 번 상한가 종목 못 받고 계신 분들 혹시라도 계시면요. 자, 이렇게 여러분들, 자, 다른 휴대폰 번호로 재전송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재전송 세 글자 딱 적어서 문자 메시지 보내주시면 제가 그분들께는 너무나도 죄송한 마음을 담아서 가장 먼저 답장 드리면서요. 정상적으로 번호 등록해서 상한가 갈 종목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처음 문자 보내주신 분들은 구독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고요. 기존에 통신사 오류 있으신 분들은 다른 분 번호로 이렇게 재전송이라고 세 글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다시 말씀드리면 제가 딱 한 달간만 진행하는 무료 이벤트라서요. 채널 운영하는 기간 내내 전문가가 직접 보내드리는 문자를 매일마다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고요. 텔레방도 언제 가득 찰지 모른다는 점, 이벤트 기간 여러분들 절대 놓치지 마시라는 거고요. 자, 어차피 문자 한 통 보내시는데 돈 들어가는 거 아니시죠? 자, 그래서 이 정보만 무료로 받아보시면 되니까요. 편하게 문자 한 통 남겨주시고 여러분들, 자, 상한가 수익, 급등 수익, 그리고 다양한 정보 많이 얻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보시는 주식 화면에서 내가 원하는 대로만 쏙쏙 뽑히게끔 검색하는 조건 검색창이라는 게 있습니다. 자, 여기에 급등 나올 만한 종목을 포착할 수 있게끔 검색값을 입력하면 이런 식으로, 자, 지금 여기 보시면 장중에 내가 매수해 볼 만한 종목들이 자동으로 포착이 됩니다. 자, 저 또한 이 검색기에서 뽑힌 종목들 위주로만 매매를 진행하고 있고요. 지속적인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자, 무료로 나누해드리는 이 검색기의 성능 검증을 위해서 실제 제 개인 계좌 인증을 좀 해드리고 가겠습니다. 자, 당일 매수, 당일 매도 기준인데요. 하루라는 거죠. 하루에 여기서 뽑힌 종목으로 사고 팔았을 때, 자, 360만 원 정도 이렇게 수익을 냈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수익 볼 수 있는 검색기를 제가 무료로 나눔해 드린다는 거니까요. 여기서 뽑힌 종목들 위주로 매매를 진행하시면, 자, 저와 비슷한 수익을 얻을 수 있을 거라고 자신을 하고요. 자, 검색기를 드리는 방식은요, 저에게 문자 주신 번호로 PDF 파일을 전송해 드릴 겁니다. 자, 여기 보시면, 자, 장중에 단타 칠 수 있는 검색식도 있고요. 그리고 바쁘신 직장인분들을 위해서, 그리고 주린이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단기 매매 수익 검색식까지 다 세팅이 되어 있으니까요. 여기 나오는 대로 그대로 세팅을 하시면 저랑 같은 종목을 보시면서 매매를 진행을 할 수가 있으니까요. 자, 주식하시는데 정말 큰 도움 되실 것입니다. 자, 그런데 내가 아직 주식할 실력이 안 되더라도 언젠가는 여러분들이 유용하게 쓸 검색식이기 때문에 미리 이런 거 하나 받아놓고 있는 것도 저는 좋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자, 그래서 검색식 세팅과 검색기 설정하는, 자, PDF 파일을 받아보실 분들은요, 상단의 연락처로, 자, 검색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 PDF 파일을 여러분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 월요일부터는, 자, 매크로 변수가 진정될 것으로, 자, 기대가 큰 만큼 이브이첨단소재의, 자, 주가 반등은 다시 한번 이루어질 것으로 보이고 있고요. 자, 지난 하락 기간 동안에 중요한 가격대였던 4,150원을 다시 한번 넘게 된다면 이브이첨단소재 5,000원까지 충분히 반등할 수 있는 그런 폭발적인 모멘텀을 갖고 있다라고 여러분들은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실시간 이슈가 최근에 불거지면서 여러분들은 이브이첨단소재 같은, 자, 핵심 광물 업체들의 그러한 동향을 실시간으로 파악을 못하시니까 제가 대응 전략을 작성해서 신청하시는 분들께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숫자 7번으로 상단의 번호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바로 전송해드리죠. 자, 이런 부분 유념하시고요. 여러분들은 이러한 전략 자료 가지고 매매하신 분과 그렇지 않은 분들의 수익률 차이가 크다라고 제가 영상에서 누누이 강조드리겠습니다. 제가 매일매일 외국계 자료와 국내 대형 증권사의 전기차 산업 그리고 또한 핵심 광물 쪽에서의 가격 동향과 함께 수요 체크, 수급 분석을 통해서 정확한 타점까지 전략 자료 안에 담아놓고 있습니다. 자, 7가지라는 이러한 타점 여러분들 받아보시면 이브이첨단소재 전략 수립하시는데 상당히 도움을 받을 수 있다고 제가 강조를 드리면서 여러분들 투자에 도움 되시라고 제가 잠깐 보여드리고 가겠습니다. 자, 여러분 최근 주식시장 강한 종목은 상당히 강하죠. 자, 수익 잘들 내고 계십니까? 자, 우리 여러분들 주식 절대 혼자 하지 마십시오. 자, 말 그대로 백전백패입니다. 자, 히든 종목으로 1년에 한 종목 투자하기, 자, 그리고 전문가가 제공해드리는 대응 전략대로 그대로 따라하기, 이렇게 두 가지 사항만 지키신다면 여러분들은 남들과 다르게 주식시장에서 성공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수익은 적게 내고 손실만 확대되는, 자, 그러한 악순환이 반복된다는 거죠. 자, 그래서 수익은요, 쌓이지가 않고 스트레스만 쌓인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우리는 주식을 같이 하자, 같이 해야, 자, 급등, 아니 폭등 수익을 낼 가능성이 높아진다라고 강조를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주가가 올라갈 때는 또는 내려갈 때 언제 매수를 해야 되는지, 자, 언제 매도를 해야 되는지 갈피를 못 잡는 분들이 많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렇게, 자, 매수 매도를 편하게, 자, 편리하게 할 수 있는 그러한 대응 전략 레포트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이 레포트는요, 매일 제가 작성을 하고 있고요. 제가 유료로 가입한 사이트입니다. 자, 아래 금액 보이시죠? 월 13만원, 연간 156만원을 내고, 자, 제가 정보를 보고 있는 유료 사이트입니다. 여기서 보시면 매일 장전에 이렇게 각 증권사마다 신규 보고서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이런 보고서와 정보는요, 기사화되지 않고요, 먼저 실시간으로 바로바로 업데이트가 됩니다. 이 사이트는 여의도의 선수들, 자, 그리고 세력들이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재료가 노출되기 전에, 시장에 알려지기 전에 미리 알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각종 증권사의 장전 보고서 및 정보를 취합해서 대응 전략을 작성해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언제 매수를 해야 될지, 자, 언제 매도를 해야 될지 이런 재료들, 자, 그리고 세력들의 매매 전략, 자, 시나리오별 목표가 및 매매 맥점까지 이런 것들 모두 제가 여러분들 매매하시는데 아주 큰 도움이 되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주식 같이 하자 강조를 드리는 겁니다. 자, 그래서 상단에 번호 있죠? 자, 010-8256-8243번으로 여러분들은 숫자 7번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문자 보내주신 분들 텔레그램에서 종목 안내 및 대응 전략 보내드리는데요. 텔레방에 전부 다 초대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텔레방에서 이런 식으로 실시간으로 대응 전략 보고서 보내드리고요. 더 바쁘신 분들은요, 매수가, 매도가를 제가 텔레방에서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자, 주식 여러분 같이 하시자고요. 같이 해서 큰 수익, 자, 급등 수익 내보시죠. 아시겠죠? 자, 이번 화요일 날 거래 급증과 함께, 자, 4천만 주가 넘는 그러한 폭발적인 거래를 기록하면서 1,100원 급등하는 상한가를 기록했죠. 자, 이러한 폭발적인 에너지가 이브이첨단 소재에 지속적으로 작용할 것으로 예상이 되면서 지금 지난 4월 19일 17,780원 고점 형성 이후에 지금 몇 개월입니까? 7개월 넘게 빠진 주가 4,800원 안착과 함께 6,200원을 다시 한번 극복하게 된다면 11월, 12월 안에 이브이첨단소재 주가는 자, 7,500원을 넘어서 9,000원까지도 상승할 수 있는 그러한 핵심적인 폭발적인 잠재력을 갖고 있다고 여러분들은 보시면 되겠습니다. 현재가 부근에서 자, 다음 주 월요일이죠. 월요일 시초가 매수를 통해서 여러분들은 비중을 늘려가시되 홀딩하시면서 제가 드리는 전략과 함께 텔레방에서 정확한 익절 타이밍까지 받아가시면 11월, 12월 달에 최소한 누적 수익 40%에서 많게는 70%까지도 이브이첨단소재 한 종목 가지고 달성해 갈 수 있다고 제가 강조를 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항상 제 영상 보시고 궁금하신 점은 상단의 번호로 문자로 질문 주시면 제가 여러분들 궁금증 속 시원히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이렇게 여러분들 문자 내용과 함께 제가 업데이트된 뉴스를 가지고 촬영 후에 업로드해 드릴 것을 약속드리면서 제가 영상 후반에 여러분들 대박 나시라고 히든 종목을 공개해 드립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100% 무료 드리는 선물이니까 자, 받아가셔서 자, 미리 매수해 놓으시고 기다리시면 급등 수익을 가져갈 수 있겠습니다. 2차전지 관련주고요. 테슬라가 눈독을 들이고 있는 자, 핵심적인 기술력과 경쟁력을 가지고 있는 그러한 강소기업입니다. 시가총액 3천억 미만인 종목, 세력들은 매집을 다 끝낸 상황이기 때문에요. 11월, 12월 달에 이슈가 부각되면서 급등할 때 우리 여러분들은 1차, 2차, 3차에 나눠서 자, 익절을 통해서 대박 수익을 가져갈 수 있겠습니다. 최소한 500%에서 많게는 800%까지 대박 수익이 날 이 종목 반드시 받아가셔서 여러분들 대박 나시기 바라겠습니다. 시가총액 3천억인 이 종목이 급등 시에 1조를 갈지 2조를 갈지 아무도 모르죠. 자, 금양이나 에코프로가 그랬던 것처럼 말입니다. 영상 끝까지 보신 분들께 100% 무료 드리는 선물이라고 제가 강조를 드렸습니다. 미리 매수해 놓으시고 기다리시면 급등할 때 익절을 통해서 대박 수익을 가져갈 수 있겠습니다. 이 히든 종목 가지고 여러분들 성공 투자하셔서 여러분들 부자 되시는 길에 제가 남들보다 한 발 앞서갈 수 있게 도와드리겠습니다. 이 히든 종목 바로 공개합니다. 이렇게 추천을 드립니다. 자, 급등 가능한 히든 종목이죠. 자, 먼저 5대 증권사가 추천한 종목 중에서 자, 외국계 보고서 cross checking하죠. 자, 그리고 제가 직접 기업 탐방 가서 IR 담당자 미팅을 하면서 눈으로 직접 확인한 종목입니다. 자, 이렇게 제가 철저하게 분석을 합니다. 제가 삼성증권에서 자, 10년 넘게 근무했습니다. 자, 아는 네트워크 지인들이 많겠죠. 그러한 지인들을 통해서 이러한 추천 종목, 고급 정보가 들어있는 이러한 추천 종목에 대해서 자, 일주일에 2번 정도씩 받아보죠. 자, 거기서 그치지 않고요. 이렇게 시티뱅크 같은 외국계 증권사 리포트를 제가 철저하게 검색을 해서 관련 산업 동향이나 종목에 대해서 검수, 착수한 다음에 자, 기업 방문을 직접 가서 눈으로 확인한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한 히든 종목 제가 영상 후반에서 말씀드리고요. 여러분들은 꼭 히든 종목 받아보시고 상단에 번호 있죠. 010-8256-8243번으로 자, 히든이라고 영상 후반에 문자 주시면 제가 이런 돈 되는 종목, 자, 진짜 금양이나 에코프로처럼 10배, 20배 갈 수 있는 이런 종목을 추천드리도록 할 테니까 꼭 받아가 보시고 자, 부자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자, 영상 후반에 드리는 선물까지 모두 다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이 종목에 대해서 말씀드리면요. 자, 전 세계에서 유일무이한 2차전지 기업입니다. 자, 이 2차전지 기술로 인해서 드디어 전 세계에서 기술력을 인정받았고요. 자, 7월부터는 전 세계 1위인 이 기술 분야에서 세계를 제패할 것으로 유력시되고 있습니다. 자, 현재도 기관과 외국인들이 꾸준하게 매집을 보이고 있는데요. 올해 4월부터 일반 개인 주주님들 모르게 꾸준히 쓸어 담아왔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시점에서 이 종목이 왜 중요하고 왜 앞으로 강력하게 급등할 수밖에 없는지 그 배경을 알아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글로벌 기업인 테슬라가 최근에 시총이 1천조를 다시 돌파를 했죠. 자, 미국의 전기차 업체인 이 테슬라가 주가가 지난 2021년 1월 이후 2년 5개월 만에 자, 무려 11거래일 연속 상승을 기록했습니다. 자, 21년 1월 이때가 증시가 거의 최고점일 때죠. 자, 현재는 올해 초 대비 210%나 오른 수준이고요. 시가총액은 무려 8,869억 달러입니다. 자, 한국 돈으로 약 1,154조 원 돌파를 했죠. 자, 그래서 메리베라 GM CEO와 일론 머스크 테슬라 CEO 두 CEO의 충전소 사용 합의 발표에 따라서요, 주가가 상승 랠리에 영향을 끼치고 있는데요. 현재 테슬라의 북미 전기차 충전소 정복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자, 테슬라의 슈퍼차저 충전소를 이 포드와 GM에 있는 자동차들이 이용을 하게 되면요, 당연히 거기에 따라서 수익이 발생이 되겠죠. 자, 그래서 테슬라와 포드가 GM과 충전소를 계약한 덕분에 충전소에서만 무려 매출로만 내년부터 2032년까지 7조 원 이상 벌어들일 수 있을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그럼 많은 사람들이 슈퍼차저 충전소를 통한 수익을 창출한다고 하니까 충전소 관련주들이 움직이지 않을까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자, 물론 충전소 관련주도 움직이지만 충전소 영향을 주는 요소가 따로 있습니다. 바로 그게 음극재라는 건데요. 자, 이 실리콘 음극재, 테슬라가 본격적으로 투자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테슬라 차세대 원통형 배터리죠. 개발 중인 두 곳에서요, 실리콘 음극재 도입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자, 테슬라가 애초에 실리콘 음극재를 쓰려고 준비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이 배터리 제조사들이 염두에 둔 이 실리콘 음극재는요, 자, 흑연 배터리 용량과 급속 충전에 유리한 것으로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한마디로 충전이 빨리 된다는 거죠.
20분 걸리던 게 자, 10분으로 줄어들게 되고요. 10분 걸리던 게 5분, 이렇게 충전 시간을 단축시켜 줄 수 있는 게 바로 이 음극재라는 겁니다. 이 원통형 배터리는요, 테슬라 협력사 중에서 한 곳이 2170 제품에 중국 BTR 실리콘 음극재 일부를 활용한 사례도 있습니다. 자, 앞으로 본격적으로 활용을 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다라고 보이고 있는 상태입니다. 자, 이 원통형 배터리에서요, 이 실리콘 음극재를 쓰기가 쉽지는 않지만 당연히 새로운 기술이니까 이걸 현실화한다면 4680 배터리 효과가 극대화될 수 있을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자, 그래서 결국에는 이 테슬라의 충전소를 많은 차들이 쓰게 되고, 그러기 위해서는 더 빨리 충전이 돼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 필요한 게 이 실리콘 음극재다라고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현재 포르쉐도 이 주행거리 1300km를 갈 수 있는 차를 만들기 위해서 분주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자, 사실상 지금 우리 내연기관차 중에서 이 1300km를 갈 수 있는 차가 사실상 없습니다. 자, 그런데 이 포르쉐의 주행거리 1300km 도전은요, 핵심이 바로 실리콘 음극재라는 겁니다. 현재 포르쉐가 중국에서 벗어나고 자, 기술력을 키우기 위해서는요, 이 실리콘 음극재로 결국에 가야 된다라는 판단을 한 거죠. 자, 그래서 포르쉐가 리튬이온 배터리를 활용해서 물리적으로 주행거리 1300km 달하는 전기차 생산 계획에 있죠. 자, 그래서 이 실리콘 음극재를 본격적으로 활용할 예정인데요. 자, 미국의 실리콘 음극재 전문 기업이죠. 그룹 14 테크놀로지, 이 기업에 1340억 원을 투자를 했습니다. 자, 테슬라뿐만이 아니고요, LG엔솔 그리고 포스코, 자, 결국엔 이 포르쉐까지도 자, 실리콘 음극재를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얼마나 좋은지를 간단하게 한마디 정리를 해보자면요, 이 실리콘 음극재는요, 기존 흑연을 대신한다는 거죠. 그 대신에 실리콘 소재를 사용합니다. 자, 그래서 일단 흑연이 들어가지 않고요. 그렇게 되면 흑연의 사용량을 점차적으로 줄여나갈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리고 흑연 음극재보다 이론상 10배 이상의 배터리 고용량을 제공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결국에는 실리콘 함량이 늘어날수록 주행거리가 늘어나고요, 충전 시간을 단축을 시킬 수 있는 거죠. 이 흑연이 줄어들고 실리콘이 늘어날수록 배터리의 성능이 더욱더 향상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제 실리콘 음극재 중요성에 대해서 아실 텐데요. 근데 전기차에 있어서 충전 속도, 그리고 방금 얘기한 이 전기차 배터리 용량도 있겠지만 이 전기차에 들어가는 핵심적인 부품 중에는 바로 또 이게 있죠. 반도체죠. 반도체가 핵심입니다. 왜냐하면 전기차라는 거 말 그대로 전동으로 작동하는 차죠. 거기 안에 있는 반도체가 기존에 자, 내연기관차에 비해서 최소 10배, 많게는 100배 이상의 반도체가 들어간다는 건데요. 자, 그래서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추천드릴 종목은요, 이 2차전지의 모멘텀을 가지고 있고 거기에 대해서 이 반도체 모멘텀까지 가지고 있는 바로 더블 제로주를 여러분들께 추천을 드리고자 합니다. 제가 종목 추천드리기에 앞서서 구독자 이벤트 준비를 했습니다. 자, 구독자 퀴즈 감사 이벤트라고 해서요. 제가 정말 너무나도 쉬운 문제 하나 준비를 해봤는데요. 자, 다음 중 자동차 관련 기업이 아닌 것은 이 문제 준비를 했습니다. 자, 바로 객관식 문제니까 우리 여러분들이 아주 쉽게 맞히실 수가 있죠. 자, 1번 테슬라, 2번은요 마이크로소프트, 3번은 포르쉐, 4번은 현대차입니다. 자, 이 중에서 자동차 관련 기업이 아닌 것 정답을 숫자로만 적어서 상단의 연락처 보이시죠? 상단의 연락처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정답 맞추신 분께는 제가 여러분들이 그렇게 기대하시는 히든 종목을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가을을 맞이해서요. 자, 10월 말까지 급등할 수 있는 최고의 급등주까지도 함께 보내드릴 건데요. 자, 10월 최고의 급등주와 지금까지 설명드린 하반기 히든 종목, 이 종목들의 종목명과 적정 매수가, 자, 그리고 최종 목표가, 손절가, 추천 근거까지 이렇게 상세하게 정리한 공략 내용을 여러분들께 전부 보내드릴 거고요. 자, 퀴즈 정답을 상단에 연락처로 문자로 보내주신 분들께 이 모든 것 다 100% 무료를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퀴즈 정답은 자, 문자로 상단의 연락처로 보내주시면 되시고요. 이 히든 종목은 적정 가격에 매수 시에 10배 이상의 대박 수익이 가능한 종목입니다. 여러분들은 모두가 이 10월 최고의 급등주와 함께 이 히든 종목 바로 10배 이상의 수익이 가능한 종목을 받으셔서 올 하반기에는 여러분들 모두가 풍요로운 수익을 보시면서 즐겁게 주식 매매를 이어가시기 바라겠습니다.